일상 생활 속 누구나 쉽게 빠질 수 있는 중독. 끊는 게 너무 힘들어. 어떻게 해야 할까? 내가 중독일까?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이제는 혼자 걱정하지 말고 원주시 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와 함께하세요. 원주시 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는 중독의 예방과 회복을 위한 전문적이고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상담, 개별화된 사례관리 서비스, 회복을 돕는 재활 프로그램, 인식 개선을 위한 사업과 맞춤형 예방교육까지. 중독 문제로 고민하고 있다면 원주시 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와 함께하세요. 함께라면 반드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